한 스쿼드 있네.
끝까지 따라오네. 어떻게 해야 되냐?
I'm getting shot at. Come on, say hello.
제 쪽에 있어요.
한 명 컷.
아, 너무 아파.
Reloading.
아, 오슈야! 아니, 뭐래? 쟤도 힐러라서 안 죽네?
어딨어? 시체 있어?
아, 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이씨, 권총, 씨.
걔 잘한다, 걔 잘한다.
집안에 있다고?
응. 거기 시체 내 거. 걔 오바야.
아, 권총, 씨.
쉴드 빵빵한데? 온다, 뒤로.
한 명 개피.
뭐, 보여, 너?
문 닫고 그냥 등져야 될 듯.
저 권총이라 싸우기가 힘듭니다. 그냥 권총이에요.
로봇 때 사람인 척한대.
와, 진짜.
쟤 로봇 잘해. 쟤 미쳤어. 갑바, 갑바.
같은데?
아까도 개피였는데
아, 쫓아와, 몇 마리야, 대체. 야.
두 마리, 두 마리. 이분 어딨어? 어? 아, 나 살려주셨구나.
살리러 가셨는데, 그럼 내가 죽는데? <laughs> 그럼 내가 죽는데?
너 어딨어?
나 싸우고 있었는데?
Greetings, I'm coming in.
저 총이 없거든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네, 싸우는데 여기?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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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우.
Getting shot at.
여기선 모를 거야, 여기선 모를 거야, 여기선 모를 거야. 제발 모른다고 해줘, 모른다고 해줘, 제발. 제발 모른다고 해줘. 20초, 20초, 20초 후에 힐. 여기 모를 거야.
아, 저기를 한번 그거에서 못 쓰는구나. 기다리세요. 저 heal 좀 채우고 얘 좀 살리고 올게요.
Go on now, say hello.
아이고.
안 돼! 그렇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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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나의 임무는 하나. 저분 것까지 들고 가면 돼. 그 근처에 있죠?
네.
핫자, 훗자, 핫자, 훗자, 훗자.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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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위에 있었거든요.
훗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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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다시 내려가서 fake? 짠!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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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